안녕하세요. 미니레몬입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clears throat> 한번 수제, 이거 이름 뭐였더라? 수제 액상 실리콘으로 만든 수제 몰드를 한번 떼볼 건데, 이렇게 완성됐는데, 왠지 망친 것 같은데, 일단 뜯어봐야 아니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손이 너무 길어지고 싶네요, 지금. 손톱도 이뻐지고 싶은 것도 있는데, 손이 너무 길어지고 싶어요. 두껍기도 하니까. 일단 준비물은요, 만든 거랑, 근데 구멍이 송송 뚫렸어요. 이거 영상 찍은 건데, 이거 핀셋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제가 이따가는 액체괴물 만들 거예요. DIY 받은 걸로. 이렇게 했고, 한번 일단 핀셋을 준비해주시고, 원래 이쑤시개 정도로 이렇게 한번 둘러주는 게 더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번 해볼게요. 저는 원래 핀셋으로만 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한번 둘러주고 하는 것도 되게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쑤시개 아까 제가 저번에 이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게 부러졌거든요, 이쑤시개가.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이쑤시개 너무 아까워서 그냥 안 할게요. 그냥 이미 하긴 했는데 얘를 핀셋을 요 사이에다가 넣어갖고 이렇게 팍 빼지 마시고 저처럼 소리 난다. 제가 커튼 좀 쳤고요. 계속 빨 건데 이거 뭔가 되게 망한 것 같아. 구름이래. 구멍이 뚫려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중간에 뜯길 수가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그냥 팍 뺐더니 이렇게 됐네. 아직 다 안 굳었나봐요. 이렇게 됐네. 어떡해! 물감이 쏟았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잠깐만요. 아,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제가 학교 가방에서 좀 꺼내야 돼가지고. 왜 돈 있지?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분홍 색깔 만든 걸 뗐는데 이렇게 됐거든요. 여기 부셔졌어요, 빼다가. 그 뭐든 다 찢었고요. 뺄 때 근데 모양이 나왔어요, 여기는 좀. 레진으로 복제한 거고.
생각보다 괜찮고요. 이거 어떤 남자애가 여자애들한테 받은 건데 전 이걸 다 줬어요. 필요 없다고. 대박이에요, 완전. 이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이거 물티슈 같은 걸로 목공풀이나 그런 접착제를 좀 해줘야 되는데 제가 물티슈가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휴지에다 물 묻혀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해볼게요. 아, 지금 분홍 색깔 지금 제가 이거를 몰드를 떴던 애들이 다 이렇게 색깔이 돌더라고요. 복제한 그릇 말고 복자하기 전 그릇이. 근데 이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이거 아세톤 한번 제가 다 써가지고 아세톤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세톤 한번 엄마한테 사오라고 그래가지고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됐는데, 오! 괜찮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위에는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모양이 되게 잘 나왔는데 안에? 이거 딱 레진 복제하면은 진짜 될 것 같아요. 한번 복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복제하기 위한 준비물은요, 이쑤시개, 복제할 그릇 색깔을 준비해주시고 레진, 종이판 준비해주세요. 저는 클레이펜이나 글라스티코 할게요. 클레이펜 아까워서 글라스티코가 더 비싸긴 한데 글라스티코는 잘 파는데 클레이펜은 잘 안 팔더라고요. 저희 집에. 롯데마트에. 그래가지고 이거 안 닦았네. 이거 구두만 닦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종이를 준비하시고, 아, 그냥 아무거나. 이거 또 누가 하트를 그려놨네. 누굴까? 이렇게 미니민정이 그렸나? 미니민정은 하트 안 그렸던 거 기억나는데. 아, 레진 만지기 너무 싫어요. 더러워져가지고. 세게 지금 새 거가 2개나 남았는데 지금 이걸 빨리 다 써야지. 그러니까 제가 또 쪼마해서 11월 아니면 12월 달에 살 것 같거든요. 제가 12월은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또 할아버지랑 아빠가 10월 9일 날에 생신이어가지고. 얼마 안 남았네. 오늘이 아빠 생신 선물도 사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없네요. 오늘이 10월 1일이잖아요. 그러면 언제지?
안 될까요? 이거 물감을 다 섞어도 레진 색깔이 안 나오네. 원래 복제하기 전 그릇 색깔이 되게 이쁘잖아요. 완전 백색. 근데 아무리 몰드를 이렇게 레진에 섞어도 고색이 안 나오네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돈 쓸 일도 많고 시험 공부해야 돼가지고 저희 시험 되게 늦게 봐요. 다른 초보다. 10월 넷째 주에 보거든요. 저희 학교가 되게 늦게 봐가지고 되게 시험 공부할 기간이 많으니까 뭐 다다음 주인가 다다다음 주인가 그런데 다다음 주겠죠. 아닌가? 공부가 막 일주일 남은 것도 아니고 한데 그래서 많으니까 공부에 집중을 더 해야겠죠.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공부를 해서 더 잘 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 위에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안 돼요. 원래 이렇게 위에 뚫렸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이게 다 뜯겨서 나왔어요. 너무 험하게 뜯었나? 제가 뜯을 때. 그리 험하게 뜯지는 않은 것 같은데 너무 일자져요. 좀 이렇게 뒤로 빼면 잠시만요. 얘를 몰드 이렇게 벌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원래는 근데 저는 지금 충분히 벌리지 않아도 될 정도거든요. 이게 상태가 몰드가 이게 제가 수제 액상 실리콘으로 만든 수제 몰드예요. 진짜 산 액상 실리콘 만든 수제 몰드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런 모양이 네모나게 잘 들어가야 되는데 막 동그래지는 거 아닌가요? 레진 모자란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간상 일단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근데 그때 빨강 색깔보다는 훨씬 요 옆면이랑 이렇게 되게 이쁘게 된 것 같고 요렇게 구멍 뚫린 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몰드 만든 게. 근데 <laughs> 여기가 좀 이상하다는 그런 큰 함정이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